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오늘은 몽환적인 느낌으로 트레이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소원을 들어준다는 천년 묵은 잉어를 담은 트레이예요. 처음 들어보신다고요? 당연합니다. 제가 방금 지어냈거든요. 아무튼 이 몽환적인 트레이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도 제가 애정하는 크리스탈 레진을 가져왔고요. 일단 아주 소량만 섞을 거예요. 주제 경화제 3mm씩 해서 총 6mm 섞었어요. 바닥까지 꼼꼼히 긁어서 잘 섞어주시고요. 오늘의 주인공 잉어 몰드인데요. 이게 몰드 사이즈에 비해서 많이 얇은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바닥에 소량만 먼저 경화시킬 거예요. 섞어놓은 레진만 먼저 채우고요. 이렇게 바닥에만 깔아놓은 상태로 완전히 경화시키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단단하게 굳었으면 다시 레진 꽉 채워서 굳히면 되는데요. 한 마리에 35mm에서 40mm 정도 들어가요. 저는 여기 반대쪽에도 채워서 바닥 작업을 안 할 경우 어떻게 완성되는지도 보여드릴게요. 5시간 정도 지나면 완전히 굳을 거예요. 차이가 보이시나요? 이게 층을 나누어서 굳힌 잉어고요. 이게 층을 나누지 않은 잉어예요. 등 지느러미 쪽이 살짝 눌린 거 보이시나요? 큰 차이는 아니지만 디테일을 좀 더 살리고 싶다면 이렇게 층을 나눠서 작업하는 걸 추천해요. 크리스탈 필름지 위에 잉어를 올리고 뾰족한 도구로 테두리를 따라서 자국을 내고요. 자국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세요. 코스터 몰드 안에 쓱 올리면 딱 붙어요. 이번에는 주제 20mm, 경화제 20mm 해서 총 40mm 섞을게요. 팔레트 여러 개 나눠서 각각 조색제 섞을게요. 필름지 자리 그대로 잉어 올리고 작은 원석들이 혼합된 글리터인데요. 이거를 솔솔솔솔 뿌려줄게요. 그리고 섞어놓은 레진들을 마요네즈 케첩 뿌리듯이 슈슈슈슈 흩날리면 돼요. 분홍색도 파란색도 초록색도 슈슈슉 뿌려줍니다. 이대로 굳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다 굳었으면 탈형하고요. 분명히 아무렇게나 마구 뿌렸는데 그라데이션 너무 예쁘죠?
여기에 화려한 꼬리를 그려볼 거예요. 아크릴 물감에 물 살짝 섞어서 꼬리 그리기 전에 손부터 풀어주고 꼬리로 이어지는 부분을 그라데이션으로 풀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꼬리를 그려주는데요. 붓의 결을 이용해서 한 번에 그려주는 게 제일 예뻐요. 금붕어 꼬리 같은 그 살랑살랑한 느낌, 바로 그 느낌이에요. 잘못 그렸을 때는 그 부분만 물티슈로 쓱 지우고 다시 그리면 되니까 겁먹지 말고 일단 한번 그려보는 걸 추천해요. 몇 번 그리다 보면 아, 요렇게 하는 거구나 느낌이 오실 거예요. 중간중간 허전한 부분 채워가면서 그려볼게요. 볼록 올라와 있는 비늘무늬에도 가볍게 터치해서 색칠할게요. 고점도 UV 레진 소량에다가 아까 썼던 글리터를 섞어주시고요. 색칠한 곳 위에 올려주세요. 꼬리가 시작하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꼬리 물결을 따라서 글리터를 올렸어요. UV램프에 3분 큐어링해서 굳힐게요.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레진 한 번 더 섞을 건데요. 아까 40ml가 좀 많았어서 이번엔 30ml만 섞었어요. 몰드 바닥에 얇게 한번 깔고 작품을 다시 쏙 넣어주세요. 그 위에 남은 레진 올리고요. 이제 내일 와서 타령해 볼게요. 타령해 볼게요. 색감 너무 예쁘죠? 꼬리에서 이어지는 글리터 효과도 너무 괜찮고 물에 살짝 잠긴 듯한 요 느낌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성한 트레이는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매일 사용하는 액세서리나 작은 소품들 올려놓기 딱 좋아요. 입체감을 살리고 싶어서 밑에 필름지를 깔았던 건데 딱 제가 원했던 느낌으로 나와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